1945년 8월 10일 일제는 제네바에 있는 국제연합본부에 무조건 투항한다는 뜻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8월 15일 일왕의 오금방송을 통해 공식적으로 항복을 선언했죠. 국내외에서 독립운동을 하던 독립운동가들은 이 소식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김구 선생은 나는 이 소식을 들었을 때 희소식이라기보다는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갈라지는 느낌이었다 라고 했고, 최선화 선생은 정신이 아득해서 아무 생각이 들지 않고 착잡했다 라고 그때의 기분을 표현했죠. 좋은 소식인데도 불구하고 왜 이런 반응들을 보였던 걸까요? 오늘은 우리가 몰랐던 해방 그 뒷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1940년 9월 임시정부는 한국광복군을 창설합니다. 규모는 작지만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군사조직으로 무장투쟁을 벌이면서 독립활동을 강대국들 사이에서 인정받기 위해서였죠. 그래서 41년 12월에는 태평양 전쟁의 발발에 따라 임시정부에서도 대일 선전포고를 하고, 비록 임시정부더라도 연합국의 일원으로 참전해 승전국의 일원으로 인정받으려 한 거예요. 이를 위해서 당시 중국 전역에 흩어져 살던 한인들을 대상으로 모병을 실시했습니다. 또 일본군에 편입되어 있던 한인들에게도 선전활동을 통해서 이들을 광복군으로 끌어들였고요. 이 과정에서 조선의용군도 합류하면서 점점 규모를 불려나갔죠. 그리고 43년엔 영국군의 요청으로 인도 미얀마 전선에서 일본에 대항하는 정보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도 했어요. 자, 그러던 와중에 태평양 전쟁이 벌어지자 미군의 전략 첩보국에서는 한국인들을 이용한 첩보전을 벌일 아이디어를 내게 됩니다. 당시 우리나라가 일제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외국인으로 의심받지 않으면서도 일본과 한국을 오가며 정보 수집을 하고 현지의 독립운동가들과 접촉하면서 게릴라전을 할 수 있을 것이란 생각에서였어요. 이때 전쟁 말쯤에 추진한 프로젝트가 몇 가지가 있었는데, 미국 본토와 하와이에 거주하는 한국인과 미국의 한국인 포로들 중에서 한국어와 일본어에 능통한 사람을 훈련시켜 투입하는 냅코 작전, 그리고 다른 하나가 광복군들을 OSS에서 훈련시켜 각 지역으로 투입시키는 독수리 작전이었죠. 당시 미군이 필리핀까지 재탈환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전혀 항복할 기색이 없었습니다. 그 말은 일본 본토와 한반도에까지 미군이 진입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죠. 그런 상황이었기에 광복군이 침투해서 독립운동을 일으켜 게릴라 활동을 하게 하면 점령이 훨씬 수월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OSS에서 이 작전을 추진했던 거죠. 광복군에서도 OSS의 이 제안을 아주 긍정적으로 여겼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일본이 패망하는 것만 기다렸다가는 독립을 못할 수도 있고 다른 나라의 이해관계에 따라 좌우될 테니까요. 그래서 1945년 2월 28일에 대독 선전포고를 하기도 했죠. 사실 선전포고를 해봤자 임시정부가 독일과 전면전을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었지만은 이런 행위를 통해 연합국의 일원으로 받아들여지길 바랬던 거예요. 아무튼 OSS와 광복군이 협업하는 이 독수리 작전은 OSS의 주도하에 강도 높은 훈련이 진행되었습니다. 그렇게 8월 4일에 훈련을 통과하고 이제 침투 명령만을 남겨둔 상황이었죠.
자, 그런데 상황이 갑자기 급박하게 돌아가기 시작합니다. 8월 6일에 히로시마에 원자폭탄이 투하되고 9일엔 나가사키에 떨어집니다. 이것도 모자라 같은 9일에 소련의 스탈린은 일소 불가침 조약을 파기하고 새 방면으로 일본 관동군을 공략했죠. 동시에 일어난 이 사건으로 일본군 대본영과 정부가 받은 충격은 매우 컸고 이 때문에 무조건 항복을 선언하게 된 거예요. 이로 인해 독수리 작전과 넵코 작전은 무산됩니다. 그렇게 광복을 맞게 되다 보니 김구 선생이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갈라지는 소식이라고 표현하고 임시정부의 다른 요원들도 착잡한 기분을 감추지 못한 거죠. 이러한 상황에서 임시정부는 어떻게든 승전국 지위를 얻기 위해서 8월 18일에 광복군 정진대를 편성해 OSS 소속 미군과 함께 미군 수송기에 탑승해 여의도 비행장에 착륙했습니다. 일본군의 무장 해제와 일본이 징병한 한국인 병사의 인수를 담당하러 간 거죠. 그런데 일본은 아직 항복 문서가 조인되지 않은 교전 상태니까 되돌아가라는 대답만 했고 결국 어쩔 수 없이 광복군 정진대는 다시 되돌아오게 됩니다. 임시정부가 항복을 접수해서 승전국에 가까운 지위를 얻겠다는 마지막 시도는 이렇게 좌절되고 말았죠. 물론 독수리 작전 자체는 훗날의 평가에 따르면 국내의 독립 세력들과 아무런 연계 없이 광복군이 들어가는 것이라서 자살 임무나 다름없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각 지역으로 침투하는 이들이 들고 가야 하는 무전기는 무려 200kg에 달했고요. 그래서 당시 임시정부가 기대했던 것과 달리 실제로 투입되었으면 아주 큰 실패로 끝났을 거라는 예상들도 많은 거죠. 일본이 항복을 선언하자 국내외의 상황은 급격하게 돌아갔습니다. 15일 당시 소련군은 원산을 공격하던 중이었고 이때 미군은 겨우 오키나와까지 진출한 상황이었어요. 이때 미군에서 38선이란 타협점을 제시합니다. 미국은 1943년부터 전후 처리에 대한 정책을 논의했고 1945년 7월쯤에는 독립 이후 한반도를 어떻게 관리하고 독립시키느냐를 논의해 두고 있었어요. 주요 강대국들이 보기에 한국은 오랜 기간 식민통치 지배하에 있었고 해외의 독립운동은 분열되어 자치 능력이 없다고 봤기 때문에 그런 분리관리안을 생각했던 거죠. 그런 여러 방법 중에 북위 38도선을 기준으로 한 방안은 인구의 3분의 2를 확보할 수 있었고 수도 서울을 포함한 데다가 부산, 인천, 군산, 목포 등 주요 항구를 아우를 수 있다는 점에서 원산까지 진출한 소련의 확대를 막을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타협점이었습니다. 결국 소련과 미국에 의한 분할이 이루어지게 된 거죠. 미국이 군정사령관으로 우리나라에 보낸 인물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까이 있던 오키나와의 24군단 사령관 존 하지 장군이었습니다. 안타깝게도 하지 장군과 그 휘하 참모들은 전공은 훌륭하지만 정치적 임무나 행정을 맡아본 적이 없었고 한반도와 동아시아의 사정에 무지했어요. 이 때문에 당시 국내에서 벌어지던 정치적 갈등을 중재할 수가 없었죠. 하지 장군은 일본의 항복으로 인한 행정 공백과 정치적 공백을 채우기 위해 일제하에서 일하던 한국인 관리들을 대거 재기용하는가 하면은 임시정부와 미국에서 독립운동을 하던 인사들을 모두 초청했어요.
이때 미 국무부에선 미국이 특정 정치 세력을 육성하거나 지원하는 것은 한국인들의 관계를 어렵게 만들고 소련을 자극할 수 있다고 봐서 반대했습니다. 그래서 임시정부 요원들을 부를 때 정부 차원이 아니라 개인 차원으로 입국시켰던 것도 그런 이유였죠. 또 당시 미국 정부는 전후에 중국을 잠재적인 경쟁 상대로 봤는데 임시정부가 장제스의 영향이 너무 크다고 봤습니다. 게다가 파벌도 심해서 독립국가인 조선정부를 운영할 역량이 부족하다 평가했고요. 이로 인해 임시정부가 추진했던 자주적인 과도정부 수립 또한 좌절되어 버립니다. 이후 다양한 활동들을 전개했으나 대한민국과 북한에서 정부가 따로 수립되었고 정부 수립에 따라 임시정부도 해산되었죠. 기다리던 독립은 왔지만은 임시정부와 국내 정치 상황, 국제정세, 소련과 미국의 상황 등이 엮이고 엮여 아주 복잡한 우리나라 현대사의 시작을 낳고 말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도 이념으로 갈라져 치열한 대립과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독립국으로서의 정부가 수립되고 국군의 창설과 함께 그 역할을 다했다고 생각한 미군은 한반도 철수를 선언합니다. 독립과 광복은 갑작스럽게 찾아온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이면에 이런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비록 임시정부가 추진했던 일들이 해피엔딩으로 끝난 것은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그것이 무의미한 일은 아니죠. 초창기에 많은 혼란들이 있었지만은 그 혼란과 아픔을 딛고 일어선 끝에 지금의 우리가 있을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럼 다음에는 또 다른 보훈에 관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나요? 그렇다면 국가보훈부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더 많은 흔적을 시청해보세요.